오늘 비가 부슬부슬 오네. 꽃도 이제 활짝 폈네, 이거는. 음, 무. 이게 뭐? 뭔지 모르겠다.
그냥 좀 알아서 비비잖아. 그냥 그때 비벼봤잖아.
어디 가고 없다.
닭고기 튀 닭고기 다 썰어 먹어.
가지가, 가질 수 없어, 뭐.
큰 거 가져가야 안 되나? 큰 거 있어봤자 있어.
우리 집 고추장. 참기름.
밥 안 지나?
꼬두밥이다. 진 게 아니고.
자, 나 밥 먹죠.
왜 템플러도 없나?
한번 먹어봐라요. 중나사나 일단 먹어봐. 이씨, 한쪽 어디 간지 없다. 아, 허리가 아프다. 참. 그러면 식사하세요.
아, 터졌어.
아, 그 좁은 데 앉아갖고.
나 먼저 안 먹대, 엄마. 저보다 먼저 먹고 있다.
간 됐나?
숟가락, 숟가락 들었다 놨다 한 세 번 해놓고는 뭐.
된장 그건
열 배 아프네.
이 그만해놓고, 이래갖고.
<laughs> 그거 하면 안 돼.
됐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엄마 그래도 살이 찌고 안 깼나?
살찌기는 야는 자꾸 살찌다 카.
꽉 차오면.
싱겁지?
안 시켜요?
이거 고추 있다.
됐어.
자, 빨리 숟가락 들어라, 엄마.
왜?
전부 다 봐. 그냥 입에 먹어.
하세요.
야, 이거 너무 많다.
네. 드세요.
맛있게 먹어라.
그러니까 너 먹지 마, 이씨.
아.
그것도 다 먹어봐야 돼. 얼큰한 걸 먹어봐. 파에 맛 안 들어가지고. 이것도 맵긴.
어, 이거 안 돼.
먹고 맵.
아우.
아, 저, 새, 진짜, 씨.
맵지?
형님도 사냥 그거 허가 받아라. 싸라 그냥.
그런 거 괜찮다. 그거
여기 좀 뜯어.
공기 좀 해갖고.
맵나?
그런 줄 알고 있어. 바람 많이 부네. 잡아.
이걸 왜 뛰라고? 자, 고기가 질기나?
집이다. 응. 괜찮네.
괜찮지? 그래도 이거 괜찮나?
뭐?
이거.
음.
그거 몇 백이야?
응. 니는 안 먹나? <laughs> 안 쉽다.
음.
씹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안 먹어.
안 먹던 건 안 먹나?
안 먹는 건 안 먹어.
니 생선 맛있는 건 못 먹겠다.
더 맛있는 거 먹는 거. 맛있는 게 얼마나 없는데.
새로 나온 거 뭐 먹고 싶은 건 없나? <laughs> 안 먹던 거는.
늘 먹던 거만 먹는데. 내가 맛있다고 골라놓은 건데.
뭐?
어?
고추?
아니, 먹는 거. 늘 먹던 거는 내가 맛있다고 골라놓은 건데, 그거보다 더 맛있는 게 있어.
이거는 많이 안 맵다.
매운 안 맵고.
이거 막 들었다. 된장.
응,
안 맵나?
고추.
꼬맹이 있나?
응.
꼬맹이 있는데 잘해 뚝배기. 깻잎 싸무라.
눈이 아까 빨라노.
안 없어졌나? 어제 내가 뭐 찔렸나? 안 찔렸는데. 벌레 물었나?
그래, 눈 알아, 누나.
<laughs>
뭐, 먼지 같은 것도 가고 자극돼서 그렇지. 무서워서 못 나오지.
밑에 놓는 것도 가져와야 되는데.
이거 띄줄까?
왜?
뜨겁대. 응. 다 먹어. 고기는 맛있는데.
그 나머지는 저 찌른 게 있잖아.
나물?
그래.
배추나물이가.
다 먹어.
좀 덜 씹어서 먹고 있는 것 같아. 속에서 소화시키는 게 아니라.
벌써 다 먹나?
난 산삼도 먹어봤네.
난 산삼 먹어봤다.
요만한 거 한 스무 뿌리 먹어봤네.
저, 저기 어디 가면은 그 십만이, 딸이 십만이다. 새우 사다 구워 먹어?
뭘 자꾸
내가 까줄게.
아니.
<laughs> 아니, 의성 가면 그 새우 파는 데 있거든. 요새 꽃게 알 없다, 이거 살.
떨어졌다 한 게.
네가 깎아! 네 손 갖다가.
거기는 몰라. 떨어졌다 여봐라. 물 따먹고.
줘봐라. 또 못 먹고로.
이거 어차피 못 먹는다 이제.
왜?
파래가지고.
뭐 가노?
어제는 익는 다음에 또.
아, 파란데 이게 이걸 때가 되는데 안 익는데.
나중 되면 노래진다.
나중에 시작할 수 없어요. 무슨 노래 좋고.
노래진다. 다른 집에도 있더라. 겨울에도 안 따먹고 놔놓더라, 그 사람들.
그럼 안 따먹고 말로 해요.
밥 더 드실래요?
거기서 오라고. 안 먹어.
음.
한 개만 따보자.
밥, 밥 더 먹으세요.
어?
안 다니까.
딱 한 개만.
따고.
그만 니 먹어라.
그래.
안 먹고 버렸다 하면 니는.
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그래도 못 먹는, 못 먹는 거야.
응?
배 두꺼워갖고.
새파란 걸 그 뭐 먹을 게 있다고.
안에 그 뭐 없을 낀데.
형태는 안 익혔나?
근데 내 꽁지를 이거 그거는 걸 땄다.
그거 보면 뭐고?
하려고.
내가 보니
그게 따지겠다, 안 익었네.
나도
바로 아직 안 익은 거네.
있지, 이 안에.
아, 안에 다 생겼네.
아, 냄새 좋다.
향 좋지?
응.
와, 향 확 나온다.
이따 봐라, 이거.
오, 향 확 나온다.
음.
일단 한번 먹어봐라. 입에, 입에, 입에 넣는 순간,
그러니까. 저기 그거가.
뭐.
사람들 시간을 막 처물리는 거.
아, 그건 너무 안 익었어. 저거 잘 당도가 없었지.
이야, 이거. 안에 있네, 봐라.
그래도 노리장하다.
그래.
왜 <laughs> 노래장 하면 노래. 일단 한 개 먹어봐라.
이까지만 안 먹어봐라. 그냥 우리 도망가노. <laughs> 아, 경 먹으라니까, 야. 이까지만 먹어봐라. 엄마 먼저.
그냥 니부터.
안다.
어른 먼저 원래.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어른 안 해도 된다.
아니, 어른이 먼저 드셔야 된다, 아니까.
안다, 아니다, 안다. 니 먼저 먹어라.
하면 안 되는데, 불을 따가는데.
어, 어, 괜찮다, 괜찮다.
음, 달다. 달다니까.
그죠. 음, 냄새가 전혀 단내 나는데.
달다니까.
근데 옷을 부드럽게 먹네, 니.
그래.
아니면 따가, 따갖고 후숙을 해라.
부드럽다니까. 그건 말이고.
따갖고 좀 놔둬라.
숙성되게.
아니, 껍데기 노래진다.
아, 맛있단다, 먹어봐라.
맛있다.
달지?
시.
달달한데. 엄마 먹어봐라.
살아보면 천혜향 아닐까?
내가 하려고 하면
밥 먹는다니까.
엄마, 니 뭐같이.
아, 냄새가 이거 단내가 아닌데.
아, 향 좋다.
근데 별 맛은 없는 것 같다. 향은 좋다, 그래.
차로 끓이라. 말라다.
당무가는 뭐, 뭐.
음, 니 저거 저 놔두면 안 돼.
먹어봐라.
뭔데?
담배만 펴고.
약 올릴 생각이야.
아.
아우, 아이.
뭐야, 와,
<laughs> 아, 아, 내 목에
맛있구만.
씹기도 쉽고 쉬고만 하지.
달달하다 이거.
달달하긴 했지.
침이 쭉 나오는 냄새만 맡아도. <laughs>
<laughs> 니 침 안 흘리지?
냄새만 맡아도 침이 쭉 나오는.
나 났으면 될 텐데. 다 먹어 빨리.
나는 먹기다 그래.
응.
달달하구만 뭐.
달달하네.
아니, 냄새가 막 좋긴 좋다.
응, 향이 진짜 좋다.
상, 상큼하네.
응.
엄마 여기 와 가지런히도 나와 이거.
뭐?
그래.
그건 낙으로 하려고.
이거 키운다고요?
어, 보라색인데 나중에 딴 데 어디 묻어 놓으려고.
근데 덩쿨을 타야지 날, 날 텐데. 지금 덩쿨 어떻게 태우려고요?
응, 그래. 전번에 여기 있던 거 자가 뽑아갔어. 농장에.
이 빨리 익으면 빨리 익으면 좋겠다 이거. 이 쉽다 약간 나도. <laughs>
이제 와서.
고기 뭐.
고기 많이 별로 없는 것 같아.
자, 자, 이거 단단한 거 찝어준다. 고기 맛있다는데 왜 맛없다 카노?
와,
응, 꿀 빼기.
이건 억수로 단단하겠는데.
삼겹,
어, 따고 이거는 못 집어.
삼겹살에 저거 없는 게 어디 있나?
이게 진짜 삼겹살이라며.
음.
이 싱거 먹으면 피부 좋아진다. 뭐. 어우, 시다 이제.
뭐야? 한쪽만 줘봐봐요.
맛있다. 달다니까.
달 것 같죠?
자,
아무것도 여기 있다니까.
그 먹다 버려놔. 아이 드세요 이거.
<laughs> 근데 씹대 나중에.
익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그래.
고기 먹고 이거 먹으면 괜찮아요.
뒷맛, 뒷맛이 좀 씁쓸하네.
고기 먹고 먹게 하지.
이상한 혓바닥 좀 아린 것 같은데.
<laughs>
그래가 고기에다 뿌리는 거야.
그래, 해 같은데, 그죠?
음.
어? 커피.
와, 물 반병 먹다.
이거 참, 안 먹어?
응.
이게 양이 갖다 줘. 어제 양이 준다니까, 공짜 먹고.
별이 농장에.
고향에.
그래.
고양이 그 자꾸 주지 마요, 그런 거.
이거 못 먹나?
고향에.
그래.
고양이 생선을 줘야지.
고향이 왜 다 먹지.
웃는다.
고기로 한 장으로 고향들. 이게 충렬 있다. 어디 뭐 들어간 것 같은데 산에서.
뭐 아까부터 이렇게 해도 뭐 자, 이제 요, 어, 요, 음,
왜 다음은 안 돼요?
뭐 어디 뭐, 뭐 들어갔는가 봐, 티가. 충렬이.
벌레가 물었는가 봐.
아우, 허리야.
커피 사람.
커피 물 사람이야.
다 먹었어.
지금 세 명, 네 명인갑다.
니는 안 먹나?
난 안 먹어요.
나, 나도 그래 네 명이라. 이거 된장에 주니까 안 먹더라, 매워가.
야, 된장을 안 매운데.
저 돼지 삶았는데.
어머, 이거 지하수예요? 상수도?
돼지 국물 삶은 거, 그건 잘 먹어.
물에 기름기 있나?
왜? 네 손에 있겠지.
손에 기름기 있을 게 뭐가 있지?
로션 안 발랐나?
안 발랐는데? 확실히 저 구미에 구미 그 물하고 좀 다르다.
그것도 일등물 아이가?
구미 물이 좀 이렇게 해야 좀 연한 것 같아. 이게 좀 되게 물이 빡빡한 것 같아.
구미도 안, 이만 물 안 가나?
이만 물 아닐걸요. 구미 상수원이 따로 있는데. 낙동강.
낙동강.
낙동강 그 있잖아.
어디 놨던가?
이게 낙동강.
낙동강.
이거.
이거는, 이건 아니다. 낙동강. 그 밑에 내려가면 낙동강 밑에 저기.
낙동강 그 대, 아우. <laughs> 그 말.
태백에서 내려가면 천삼백 미터 저기.
음. 그래도 단맛은 좀 나온다, 그자?
이게 어렵진 않아.
부산까지 내려가.
이거만 그 내가 캐전에 따갖고 약간 그 놔둬요. 후숙해.
근데 지금 나누면 안 되잖아. 가을에 따야지.
지금 가을이지.
<laughs>
귤 요새는 귤도 약간 따갑. 요새는 감을 홍시를 안 따잖아요. 딱딱한 거 따갖고 후숙하잖아.
음, 아우, 씹어라.
한 삼, 사 일 놔두면 될 낀데 그래.
이제 다가 저게. 이제 지금 세 개 다, 달렸네.
네 개 달렸다. 네 개.
네 개.
내 거가.
아니다.
니 아까?
이게 뭐지? 자, 엄마 거.
믹서 태웠나?
나는 물 그렇게 왜 이리 많노?
그거 아저씨 건갑다. 다 똑같나?
맨, 맨 밑에 거를 따지 그랬네.
이 다, 이 바꿔 바꾸면 돼. 아니, 아니, 다, 어.
이게 적다.
원래 다섯 개 달렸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맨 밑에 그 땅바닥에 붙었는 걸 따지.
이야, 이제 뭐, 스펀지거리 이거 뭐, 다, 다 오해하려고 하네, 이거.
응.
어?
아들이 도와주던가.
자, 짠.
이거는 지저분한데.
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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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어질렀다. <laughs> 우리 자꽃이 몽골에 펴지는 거 봐라. 아이 귀여워라. 아니 저쪽에 몇 개 떨어진 거 왜 저렇노 저.
너무 많이 다녔다, 나는.
안 그랬는데. 아니 하라니. <laughs> 너도 똑같이 인사할래.
그래, 자. <laughs> 안 웃기다.
<laughs> 또 웃기려고. 네 옷을 이거를.
됐다. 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<laughs> 뭐?
<laughs>
아, 똑바로 해라, 좀.
네가 왜? 자,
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허리 안 굽히나, 엄마.
네 뭐 웃자라고.
나 허리 아프고 못 굽히겠다.
요래하마 버르장머리 없다.
아, 아, 나다. 하나, 둘, 셋. 말을 해야지. <laughs> 말을 해야지. 인사만 하는 게 아니고. 자꾸 딱딱거리면 안 된다, 이거.
좀 가만히 좀 있어라. 큰 기침 좀 하지 말고 좀 조용히 있어라. 문 닫지 말고 인사하고만.
한번 가지, <laughs> 그랬어가지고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추석 잘 보내셨어요?
마지막 인사인데, 뭐, 그, 안녕하세요, 뭐야.
응. 아니. <laughs> 하나, 둘, 셋. 구독자 여러분, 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? 부모, 형제, 가족들 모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